조재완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. 벗겨놓고 오른발 슈팅! 골! 만회골이 터집니다.
아니, 동료들은 다 문이라고 하는데 주위 사람들은 뭐 다 멋있다고.
네. 아, 멋있다고.
아니, 동료들은 다 문이라고 하는데 다 문이라고 하는데 문이라고 하는데 문이라고 하는데.
오! 어. 고생하셨습니다.
의도는 한 건 맞는데 그렇게 잘 들어갈 줄은 몰랐거든요. 축구 선수로서 참 영광스러운 일이고 팀 동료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 손흥민 선수도 요번에 번리전도 멋있었고 루니 오버헤드킥 했던 거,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어, 작년에 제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니까 팬들이 좋은 별명을 지어주시더라고요. 영광스러운 일이고 요번에도 뭐 회오리 감자슛 <laughs> 이런 별명을 지어주시는데 제가 더 잘할 테니까 좀 더 좋은 별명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코로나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. K리그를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경기를 보시면서 전 세계가 다 같이 좀 이겨냈으면 좋겠어요.